이명박 전 대통령은 스스로를 경제 대통령이라고 불렀지만 엠비 시대 우리나라의 평균 경제 성장률은 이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마저도 오백조 원이 넘는 공공부채와 가계부채, 즉 국민의 부담으로 쥐어 짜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전 대통령은 이런 형편없는 경제 성과마저도 속보이는 짜깁기를 통해 자기 자랑에 이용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또 자신의 범죄 행각으로 인한 의원직 사퇴마저도 영웅담으로 조작하려 했습니다. 회고록이 아니라 거짓말 백과사전을 보는 듯합니다. 최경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칠 퍼센트 성장, 일 인당 국민소득 사만 불, 세계 칠 대 강국. 이천칠 년 대통령 선거 당시 이명박 후보가 들고 나온 기치였습니다. 그는 이른바 칠사칠 공약으로 경제 대통령의 이미지를 굳혔고 청와대 입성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명박 정부 오 년의 평균 경제 성장률은 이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칠 퍼센트는커녕 김대중 정부 평균 오 점 일 퍼센트나 노무현 정부 사 점 삼 퍼센트에도 턱없이 못 미치는 성장률이었습니다. 이 전 대통령 스스로도 이 부분은 쑥스러웠는지 평균 경제 성장률 이 점 구 퍼센트에 대해선 이런 방구도 없이 재임 기간 중 가장 경제 성장률이 높았던 이천십 년만을 언급하며 자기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의 경제 회복은 놀라울 정도로 빨랐다. 이천십 년 오이시디 국가들이 평균 이 점 팔 퍼센트 경제 성장을 하는 동안 한국은 육 점 일 퍼센트의 성장을 달성했다. 그 결과 세계 각국의 국민들이 세계 금융위기로 고통을 받는 상황에서도 우리 국민들은 별 탈 없이 경제위기를 넘길 수 있었다.
그러나 아시아의 네 마리 용으로 우리와 함께 자주 거론되는 곳들과 비교하면 이야기는 전혀 달라집니다. 이천십 년 싱가포르는 십사 점 팔 퍼센트, 대만 십 점 칠, 홍콩도 칠 점 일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육 점 일 퍼센트로 꼴찌였습니다. 이명박 정부는 경기 부양을 꾀한다며 오 년 동안 정부 추계로만 육십삼조 원에 이르는 대기업과 부자 감세를 실시했습니다. 또 사대강에 이십이조 원을 쏟아부었으며 인위적인 고환율과 저금리 정책을 고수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삼성전자와 현대차 등 수출 대기업들은 한 해 수십조 원의 이익을 올린 반면 토지주택공사나 수자원공사 등의 공공부채는 이백사십사조 원이나 더 폭증했습니다. 더구나 가계부채도 삼백조 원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천문학적인 공공과 가계 부분의 부담으로 만들어낸 성장률이 겨우 이 점 구 퍼센트에 그쳤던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이명박 정부의 초대 경제사령탑이었던 강만수 전 기획재정부 장관도 삼성전자 현대차가 사상 최대의 이익을 냈다고 하지만 환율 효과와 재정 지출 효과를 제외하면 사상 최대 적자가 됐을 것이다 라고 했을까요? 이처럼 사실 은폐와 왜곡을 통한 자기 자랑은 청계천 복원사업과 관련한 대목에서도 등장합니다.
내가 왜 서울시장이 되려 하는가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하게 됐다. 점차 환경과 사람 중심으로 생각이 변해가면서 나는 문화와 환경 그리고 복지에 대한 비전을 갖게 됐다. 후일 서울시장이 되어 청계천을 복원하고 서울숲을 조성할 때 이때 경험이 소중한 자산이 됐다. 나는 상인 문제들을 풀어가기 위한 큰 원칙을 세우고 서울시 공직자들에게 지시했다. 공직자들은 사천여 차례 상인들과 만나서 의견을 수렴하고 대책을 마련했다. 설득 작업을 벌이는 동안 상인들과의 신뢰도 쌓게 됐다. 이런 신뢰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한 청계천 복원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중요한 밑거름이 됐다.
그러나 청계천에서 쫓겨나 가든파이브로 옮겨간 상인들은 이주 육 년이 돼가고 있지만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월 은행, 은행 대출 받는 게 있잖아요. 이자 내야 안 됩니까? 그 다음에 관리비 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장사는 안 되지, 그거 내야 되잖아요. 그, 그것이 오 년 동안에 누적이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벌이 안 된 상태에서 돈을 현찰 들이밀다 보니 전부 다 빚더미, 빚더미 올라앉았습니다.
청계천 세운상가 주변에 아직 남아있는 상인들은 사천여 차례 상인들과 만나 의견을 수렴했다는 이 전 대통령의 주장에 말도 안 된다는 반응입니다.
이명박 시장은 이쪽에 온, 이쪽에 온 기억이 한두 번 정도?
사천여 차례 상인들과의 만남 이런 것들은.
아, 그런 거는, 음, 내가 보기엔 아닌 것 같아. 사천여 차례면은 하루에 한 번을 만나도 그렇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 당시에는 청계천 복원 반대의 비대위가 있었어요. 청계천에 있는 모든 상가들이 같이 합심해서 비대위를 구성해서 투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면은 그 단체가 결성이 됐으면 거기에 와서 의견을 서로 개진하고 협의하는 게 그게 이제 숫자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공무원 백 명을 서울 청계천에다가 풀어가지고 백 명이 하루에 한 사람씩 만나서 지나가는 말로 물어보는 것도 그 개념에 들어가는 건지 그 개념을 저는 또 이해갈 수가 없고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동아일보가 저질 코미디라고 정의했던 이른바 이명박 사건은 단순히 선거 비용을 법 규정보다 과다하게 지출해 문제가 되는 통상적인 선거법 위반 사건과는 달랐습니다. 당시 종로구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 전 대통령이 선거 때 뿌렸다는 돈만 무려 칠억 원가량이었고 부정선거를 도왔던 비서관을 해외로 도피시키고 거짓 증언을 회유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삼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대법원은 이 전 대통령의 범인 도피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모두 인정했습니다.
아, 범인 도피의 경우에는 굉장히 간략하게 언급이 되면서 어, 범인인 정을 알면서 도피시킨 건 명백하다, 아, 라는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대법원에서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예.
그러나 이 전 대통령은 이 사건에 대한 언급에서도 자신은 관행적인 범죄만 저질렀고 용감하게 국회의원직을 사퇴한 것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종로에서의 승리는 기성 정치권의 나에 대한 견제를 더욱 강화시키는 계기가 됐다. 야권은 물론 대선 티비 찬조 연설과 서울시장 경선 과정에서 비롯된 당내 반감의 잔재도 남아있었다. 결국 나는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을 당해서 일 심과 이 심 재판에서 의원직 상실형에 해당하는 벌금형을 받았다. 의원직에 집착하고 연연할 이유가 없었다. 국회의원직 사직서를 들고 김수환 국회의장을 찾았다. 그는 깜짝 놀라며 만류했다. 정치 경험이 짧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시간을 끄세요. 다른 국회의원들도 다 그렇게 합니다. 제가 여기 오면서 그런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처리해 주십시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이 밖에 자신의 원칙 있는 대북 정책으로 북한의 시장경제에 싹이 텄다. 노조법 개정과 노사정 합의를 이끌어내 노사관계를 선진화시켰다. 국민과의 소통에 목이 말라 라디오 연설을 통해 국민들에게 있는 그대로를 전달했다 등 국민 대다수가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주장을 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녹색기후기금, 한-이유 에프티에이 등도 모두 자신이 앞장서서 성사시킨 것들로 묘사됐습니다. 전직 대통령의 자서전에는 대개 성찰과 반성 그리고 솔직한 고백이 담겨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 책에는 그 세 가지 중 단 하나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대신 이 책엔 자기 합리화와 자랑을 위한 사실 왜곡, 짜깁기, 그리고 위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그러나 무엇보다 자화자찬을 경계하면서 사실에 근거할 것, 솔직할 것, 그럼으로써 후대의 실질적 참고가 될 것이라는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이 책을 썼다고 했습니다. 이 책이 후대에 어떤 식으로든 실질적 참고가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벌써 전직 대통령이 이렇게 자서전을 쓰면 국민의 분노를 초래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스타파 최경영입니다.